도 사실 많이 키워야 될 영역인데. 그러니까 알겠습니다. 동북아 역사재단은 누구 나오셨어요?
동북아역사재단 이사장 박지향입니다.
네. 동북아 역사재단은 역사문화 왜곡에 대응하는 조직이다. 일본, 중국의 독도주권 수호, 국제학술교류 협력. 그, 이 동, 역사교육 관련해서 무슨 환빠 논쟁이 있죠?
아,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환빠 논쟁이라고.
왜 몰라요, 그거를? 아는 사람 없어요? 그죠? 당, 단군, 황, 환단고기, 그, 저기, 저, 그 주장하고 연구하는 사람들을 보고 비하해서 환빠라고 부르잖아요.
아, 아, 예, 예, 예.
음, 그런 데는 아예 동북아 역사재단은 특별히 관심이 없었던, 없는 모양이군요.
어,
고대 역사 부분에 대한 연구를 놓고 지금 다툼이 벌어지는 거잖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그런,
그러면 여기 동북아 역사재단은 고대 역사 연구를 안 합니까?
아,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그, 지금 그 소위 이제 재야사학자들이라고 하는 대통령께서 말씀하시는 게 그분들 얘기인 것 같은데, 예, 그분들보다는 이제 그, 그, 저, 연구, 전문 연구자들의 이론이, 주장이 훨씬 더 그 설득력이 있기 때문에, 어, 저희로서는 아마 이제 전문 연구자들의 의견을 그 받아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네. 맞아요. 증거가 없는 건 역사가 아니다.
아, 일단은 역사는 사료를 중심으로 하고 있죠.
사료가 물리적 증거를 말하는 건지 역, 역사적 문헌에 있는 게를 증거라고 하는 건지는 논쟁거리죠.
기본적으로는 문헌 사료를 저희는 그, 저, 중시하고 있습니다.
환단고기는 문헌이 아니에요.
어, 모든 역사가 다 사실을 기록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연구자들이 어, 그, 이, 그것이 그 기록이 사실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이제 논란을 벌이고 있고, 어, 물론 모든 게 뭐 다 정확하고 이거는 맞고 틀리다라는 거는 없습니다. 어, 저희 재단에서도 사실 한때 그 소위 재야사학자들하고 어, 협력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별로 그렇게 결, 결과가 좋지를 않았습니다.
결과 좋지 않아서 너무 심하게 싸웠어요?
<laughs> 약간 그랬습니다. <laughs>
<laughs> 우리 원장님 언제부터 원장하고 계세요?
저는 이십삼 년 십이월부터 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일 십일월부터?
예.
음, 화해가 안 되는 모양이죠?
어, 저희도 화해를 시키려고 노력을 했는데 그게 쉽지는 않습니다. <laughs>
<laughs> 쉽지 않겠죠. 하여튼 이게 쉬운 의제는 아니죠.
예, 예, 그렇습니다.
에, 이거 결국 역사를 어떤 시각에서 어떤 입장에서 볼 거냐의 근본적인 입장들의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저는 고민거리입니다.